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.
백 년 만에 부의 기회가 왔다. 시대는 사람의 성품을 따라 변해 갈 것이다. 그 중심과 베이스에 디지털 화폐가 있다. 시대의 흐름은 명확하다. 하지만 현실은 복잡하고 어수선하다. 역사적으로 봤을 때 변화에서 부를 얻는 최고의 기회는 항상 방향은 분명한데 초기라서 인식부족으로 어수선하고 불법이니 합법이니 하고 복잡한 상황이었다. 사천칠백이십오 배 주가가 상승한 아마존의 삼십 년 전 모습이 그러했으며 백오십 배 주가가 상승한 카카오의 이십이 년 전 모습이 그러했다. 우리 인생 최고의 기회는 항상 이렇게 왔다. 결단과 모험, 용기가 필요하다. 이천구 년 비트코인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 그 값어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한 프로그래머는 만 개의 비트코인을 피자 두 판과 바꾸었을 정도다. 비트코인 최고가로 환산해보면 팔천억짜리 피자 두 판이었던 것이다. 우리도 지금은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십 년 후쯤의 현재의 우리 판단과 결정을 봤을 때 이런 기회를 놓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봐야 한다. 백 년 만에 이번 기회를 잘 잡고 십 년 정도 시간의 흐름을 기다린다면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.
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.